작은 사고부터 큰 사고까지, 심지어 사고 난 것도 마음이 아픈데 억울한 누명까지 그동안 고생 많으셨죠? 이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글아이 블랙박스만 있으면 안심입니다. 저희 홈쇼핑월드에서 정말 있을 수도 없는 파격 세일 가격, 그 어느 곳에서도 만나볼 수 없는 세일 가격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정상가 279불인데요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준비한 특별 세일 가격은 139불, 139불입니다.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139불에 하나를 구입하시면 똑같은 정품 하나를 더 드리겠습니다. Buy one get one free 두 개에 139불, 정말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1080 화소 HD급 화면에 최첨단 이글아이 블랙박스 홈쇼핑월드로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185-818-0050번, 185-818-0050번입니다. 이글아이 블랙박스만 있으면 안심입니다.